가습기 살균제 사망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최대 가해업체인 옥시의 외국인 전현직 임원에 대한 소환 조사를 본격화합니다. 당장 내일부터 옥시 재무담당 이사가 검찰 조사를 받게 됩니다. 서울중앙지검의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효정 기자.
네, 서울중앙지검 특별수사팀은 옥시 재무담당 이사인 울리히 호스트바흐 씨를 내일 소환해 조사합니다. 가습기 살균제 생산과 판매에 책임을 진 외국인 임원들에 대한 첫 번째 소환인데요. 옥시 전 대표 중에서는 구속된 신현우 전 대표의 후임으로 미국 국적의 존 리 현 구글코리아 대표가 우선 검찰에 출석할 예정입니다. 존 리 전 대표는 2005년 5월부터 2010년 5월까지 5년간 옥시 최고 경영자로 재직했는데요. 이 시기는 살균제 판매량이 가장 많았던 만큼 피해도 가장 컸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검찰은 또 옥시 마케팅 담당 이사였던 인도인의 거라브 제인 씨도 소환 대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들은 살균제가 불티나게 판매되던 시기 한국에서 근무해 유해성을 알고도 제품을 유통한 책임이 있는지를 밝히는 것이 수사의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은 오늘 홈플러스에서 가습기 살균제 개발을 담당한 직원 2명을 추가로 소환해 조사하고 있고, 홈플러스와 롯데마트에 가습기 살균제를 만들어 납품한 업체 대표 김모 씨도 이틀 만에 다시 불러 조사했습니다. 검찰은 이 업체가 공식 매뉴얼도 없이 살균제를 만들어 대형마트에 납품한 것으로 보고 김 씨에 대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 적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편 검찰은 옥시가 살균제 개발 전에 국내 최고 전문가로부터 제품 유해성 경고를 받고도 무시한 정황을 포착했는데요. 책임자들의 과실치사 혐의를 입증하는 핵심 증거가 될 것으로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 Yonhapnews TV 박효정입니다.